네, 안녕하세요, 세팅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는 신규 항공기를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좋았어. 인터넷 워스타. 여기 보시면은 6인승의 어나이얼레이터 스텔스라고 있을 거예요. 가격대는 290만 달러부터 387만 달러까지. 할인된 가격에 살려면은 이 이동수단을 이용해서 카요 페리코 습격을 완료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저는 시간이 없기 때문에 그냥 구입을 할 거예요. 387만 달러 구입을 클릭. 참고로 스텔스 헬기라면은 아쿨라도 있죠. 왠지 모르게 디자인은 아쿨라가 더 이쁜 것 같아요. 어나이얼레이터 스텔스, 이 헬기는 소형으로 들어갑니다. 참고로 세비지나 발키리 같은 경우는 중형입니다. 보시면은 확실히 세비지가 더 크긴 합니다. 별 차이 없을 줄 알았는데. 그렇다면 디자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라인 하나하나가 전부 다 각져 있어요. 뭔가 테슬라의 자동차를 본 듯한 느낌이 듭니다. 전면부로 보시면은 유리창이 4포인트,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작은 사이즈의 바퀴가 달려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옆에서 봤을 때는 기체가 엄청나게 긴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정도면은 버스보다 더 클 거예요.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은 뻥 뚫려 있는데요. 아마도 여기 앞쪽에 2명씩 탈 거고, 그리고 의자에 2명씩 탈 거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여기 문이 있는데 아마 얘는 안 닫힐 거예요. 그리고 꼬리날개 같은 경우는 약간 특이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데요. 왜 이런 식으로 만들어졌는지 모르겠지만 분명 다 이유가 있을 거예요. 그렇다면 내부도 한번 볼게요. 뭐 여기는 방금 전에 봤던 장소고요. F 이쪽에 타시면은 앞에 있는 운전석과 연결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는 조종석을 한번 볼게요. F 보시면은 이렇게 탑승을 하는 거죠. 그냥 뭐 적당한 시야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볼 줄은 모르지만. 그렇다면 바로 개조를 시작할게요. E키, 내구도 full up, 엔진 full up, 그 다음에 핸들링 같은 경우는 건드리지 않을게요. 다음에는 상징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전부 다 이뻐요. 이 중에서 뭘 고를지 모르겠는데 winter camo 달아줄게요. 그 다음에 도색 1차 색상은 무광 블랙, 그리고 2차 색상도 무광 블랙 달아주겠습니다. 다음에 보조무기 같은 경우는 장착형 미사일 발사대, 그리고 장착형 유도 미사일이 있어요. 뭔지 모르니까 하나하나 볼게요. 먼저 장착형 미사일 발사대 한번 보겠습니다. 아하, 다연발 미사일이에요. 다연발 미사일. 스페이스! 아, 총 4발이 나갑니다. 발사! 아하, 대략 이런 식으로. Good! 이것도 분명 나쁘지 않지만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유도미사일 달게요. 장착형 유도미사일 장착 완료. 그렇다면 이제 개조가 끝났습니다. 나가볼게요. 먼저 말씀드릴 게 있어요. 여기에서 G키를 누르시면은 바퀴가 들어가고, 보시면은 디자인이 조금 더 깔끔해졌죠? 그리고 여기서 H키를 누르시면은 제가 지도에서 사라집니다. H. 옆에 무언가 닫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스텔스 모드를 키시면은 저는 지도상에서 사라집니다. 다른 플레이어가 저를 찾을 수가 없어요. 대신에 지금 이 상태에서는 공격을 할 수가 없고요. 그렇다면 이 헬기의 비행 성능을 볼게요. 헬기에 탑승해서 시동 걸고 바로 날아볼게요. F. 빨리 타! 빨리 타고서 시동 걸고 바로 날아! 출발 스타트! 출발 스타트! 과연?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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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와! 10초도 안 돼서 이륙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엄청나게 강력한 엔진이에요. 앞쪽으로 전진 출발 스타트. 정확한 속도가 얼마나 나는지 모르겠는데 이 헬기 같은 경우는 몸체가 엄청나게 길거든요. 그런데도 나름 빠른 속도를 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다음에는 아쿨라와 레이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하시고 출발 스타트! 가보자! 출발 스타트! 날아주세요. 날아주세요. 제가 먼저 날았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직진! 앞으로 직진! 그냥 앞으로 쭉 가시면 됩니다. 앞으로 쭉! 과연 누가 더 멀리 나갈지 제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도를 한번 크게 볼게요.
제가 지금 화면을 돌릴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은 W와 그리고 8번을 동시에 누르고 있기 때문에. 계속 가주세요. 계속. 보시면은 아쿨라가 미세하게 더 빠른 것 같아요. 점점 차이는 벌어지고 있습니다. 점점 더, 점점 더. 아쿨라 어딨죠? 아쿨라? 아쿨라 어딨죠? 아쿨라? 아, 나 정말 아쿨라가 훨씬 더 빠른 것으로 증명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이 헬기의 선회 능력을 보겠습니다. 여기에서 좌회전. 보시면 몸체가 엄청나게 큰데도 불구하고 빠른 선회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오른쪽 회전. 나이스 샷. 바로바로 돌아가죠. 추가로 여기에다가 핸들링 개조까지 한다면 더 빠른 선회를 할 수가 있습니다. 버자드의 유도미사일을 회피기동으로 피해보겠습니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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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주세요. 자, 피하자. 오케이, 피했습니다. 다시 한번 더, 다시 한번 더, 다시 한번 더. 오케이, 피했습니다. 다시 한번 더, 다시 한번 더, 다시 한번 더, 다시 한번 더. 오케이, 다시 한번 더. 오, 안 맞았죠? 안 맞았습니다. 이제 그만, 이제 그만, 이제 그만, 이제 그만, 이제 그만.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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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ease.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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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다음에는 이 헬리콥터의 공격 기능을 보도록 할게요. 먼저 머신 건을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앞쪽에서 강력한 머신 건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정도면은 뭐 미니건이죠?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총알이 떨어지는 것도 디테일하게 다 표현이 되고요. 그렇다면 눈앞에 있는 카고밥을 제가 한번 터뜨려 볼게요. 발사, 출발 스타트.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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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제발! 나이스 샷! 확실히 폭발성 캐논보다는 데미지가 약해요. 그렇다면 이번에는 어나이얼레이터로 카고밥을 터뜨려 볼게요. 준비하시고 발사 스타트! 나이스! 우와! 순식간에 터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미니건이 4정이나 달려있어요. 근데 어나이얼레이터 같은 경우는 미니건이 2개만 달려있네요. 보시면은 아, 이런 식으로 발사가 됩니다. 오케이. 확실히 어나이얼레이터의 미니건이 훨씬 더 강력합니다. 하지만 이 녀석의 무기는 미니건만 달려있는 게 아니에요. 미사일도 달려있어요. 보시면은 유도미사일 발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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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사. 보시면은 미사일이 나오는 모션도 정확하게 나오죠? 끊김없이 연사가 가능해요. 여기서 발사.
뭐였지?
아하, 그냥 평범한 유도미사일 같아요. 이쯤에서 발사. 과연?
뭔 소리지?
아, 못 맞춥니다. 다시 한번 발사.
뭔 소리야?
아, 선회각이 약간 아쉬워요. 그냥 저희가 흔히 타는 헬기에 달려있는 미사일입니다. 뭐 특별한 거 기대하시면 안 돼요. 아, 그리고 말씀 안 드린 게 있었는데요. 이 헬기 같은 경우는 교란 장치가 없습니다. 근데 뭐 그래도 상관없어요. 어차피 뭐 스텔스 기능을 키고 있으면은 저를 못 찾으니까요. 여러분들 이 헬기 같은 경우는 레펠 기능이 가능하거든요. 먼저 다른 플레이어를 뒤쪽에 태워보겠습니다. 아이, 죄송합니다. 자, 여기서 이제 레펠 해주세요. 레펠. 오, 레펠이다. 오케이. 보시면은 뒤쪽에 탄 사람이 이렇게 끈을 잡고서 내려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나이스! 뭔가 특수부대 같은 느낌이 들죠? 저도 뒤쪽에 탄 다음에 레펠 한번 해보겠습니다. 낮게 날아주세요. 낮게. 이게 너무 높으면 레펠이 안 되거든요? 레펠 하려면 스페이스를 누르고 있으십시오. 스페이스! 스페이스! 보시면은 줄 내려가죠? 그리고 이거 잡고서 이제 타고 내려오는 겁니다. 나이스 샷! 특수부대원처럼. Good!
천천히 내려오죠. 천천히 안전하게 착지. Nice shot. Good. 그렇다면 이제 이 녀석의 내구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발사. 자, 한 발. 한 발? 와, 여러분들 한 발에 터져요? 이거 에반데? 여러분들 다음에는 아쿨라와 1대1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지금 둘 다 스텔스 모드를 켰고요. 누가 이길지는 모르는 상황입니다. 시작 스타트! 아쿨라가 어디인지 일단 찾아야 돼요. 오, 찾았다. 저기! 저기 앞에 있죠? 저기 앞에. 내려가야 됩니다. 저기 밑에 있어요. 저기 밑에. 과연 누가 이길지 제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앞에 있죠? Lock on 잡히면 바로 쏠 거예요. 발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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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사일 날아옵니다. 이거 피해야죠? 발사! 미사일 날아오는 거 피하고 발사! 발사! 저기 뒤로 돌아가야죠? 다시 한번 더 발사! 발사! 아쿨라는 근데 미사일 한 방에 터지지 않습니다. 과연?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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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나이스 샷! 제가 이겼어요. 여러분들 물론 제가 이기긴 했지만 이런 전투 같은 경우는 운전자의 기량이 더 중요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어나이얼레이터 스텔스에 대해서 종합적인 평가를 듣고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헬기 같은 경우는 아쿨라랑은 뭔가 달라요. 이 헬기만의 뭔가 매력이 있죠. 자, 그렇다면 세팅이었습니다.